또, 또, 그렇지. 자, 은혁 씨, 자, 하나, 둘, 셋, 가!
강남구청장님,
어, 자, 아까부터 계속 이어. 자, 강남구청장님 나왔어요. 자, 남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남!
남자로서 저 어때요?
죄송합니다! 죄송합니다!
죄송합니다.
자, 하지 마시고.
내가 어떤데?
잠깐만, 이분이.
내가 어떤데요?
자, 자, 예.
이거 하나 물어보면 안 돼요? 은혁, 은혁 씨에게 강남구청장님이란?
네네.
아, 뭐 하는 거야?
자, 강남구청장님. 은혁 씨, 사랑합니까?
들어와.
네?
사랑합니까? 은혁 씨에게서 강남구청장님이란?
제 마음의 봄과 같아요.
마음의 복자, 우리 강남구청장님 화면 한번 좀 잡아주세요.
어.
자, 그러면
아까 집에 가셨다고.
아, 가셨나요?
네.
은혁 씨 때문에 가셨대요. 집에 가셨다고요.
은혁 씨 때문에.
은혁 씨, 어, 계세요. 계세요. 우리 강남구청장님, 우리 은혁 씨가 아들 같은 은혁 씨가 정말 예쁘고 사랑스럽다면,
아니요, 잠시만요. 특이요, 잠시만요. 그러면 강남구청장님, 우리나라에 남자가 둘밖에 안 남은 거예요.
예.
최시원이랑 은혁이가 남았는데 둘 중에 누구 선택하시겠어요?
야, 이건 뭐.
최시원이면 동그라미, 은혁이면은 하트.
하트.